하루 한 줌의 브로콜리, 몸이 달라집니다. 브로콜리의 모든 것. 여러분, 오늘 브로콜리 드셨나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브로콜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항암, 해독, 면역력 강화 단 한 송이로도 놀라운 건강 효과를 주는 채소죠. 오늘은 이 작고 푸른 채소, 브로콜리의 진짜 힘과 건강하게 먹는 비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는 어떤 채소일까? 브로콜리는 양배추과 채소로 이름은 녹색 꽃을 뜻하는 이탈리아어 BROCCOLO에서 유래했어요. 겉보기엔 단순하지만 속을 보면 비타민C, K, 칼륨, 철분, 섬유질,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까지 영양이 가득하죠. 이 작은 꽃송이 안에 면역력, 피부, 혈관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비타민C의 왕, 철분 and 칼륨 풍부, 항산화 덩어리, 브로콜리의 핵심 영양소, 브로콜리가 슈퍼푸드로 불리는 이유, 바로 설포라판 SULFORAPHANE이에요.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몸속 독소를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강력한 항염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 트러블, 관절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하죠. 핵심 성분 설포라판, 해독 항암 항염 효과. 브로콜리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브로콜리의 핵심 영양소는 열에 약하다는 사실. 너무 오래 삶으면 비타민C와 설포라판이 70% 이상 파괴돼요. 끓는 물에 30초 1분만 데치거나 찜으로 3분 이내 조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전자레인지 조리도 짧게 하면 의외로 괜찮습니다. 오래 익히면 NO. 30초 1분 데치기 5, 3분찜 추천. 하루 섭취량 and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하루 80백지, 즉 한 줌이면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또 브로콜리는 올리브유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지용성 영양소 흡수가 훨씬 좋아지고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2배로 높아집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 브로콜리 토마토 시너지. 브로콜리를 더 즐겁게 먹는 방법. 브로콜리는 샐러드, 스무디, 오믈렛, 파스타, 볶음밥까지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냉동 보관해도 2주 이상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 특히 아침엔 브로콜리 달걀 조합이 최고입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이 높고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완벽해요. 브로콜리 달걀 완벽한 조합. 냉동 보관 오케이. 작은 한 줌의 브로콜리. 하지만 그 안엔 건강을 바꾸는 놀라운 힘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식탁 위에 브로콜리 한 줌. 그게 바로 여러분의 건강 무브먼트의 시작이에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 해시태그 건강 무브먼트, 해시태그 브로콜리 효능, 해시태그 슈퍼푸드.